예, 잔대. 한 근에 3만원. 이 잔대가 아주 이게 고추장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이게 약입니다, 약. 그래가지고 거의 그냥 면역력 증강에도 좋고 힘을 솟게 하는 겁니다. 잔대. 딱주라고도 하는 잔대 한 근에 3만원. 이건 삽주인가요?
초호요, 초호.
이건 초호예요? 아, 이거 뭐, 어디 중간?
독초요, 독초.
아, 독초요? 아, 근데 이제 어디 몸에 좋은가 봐요?
손발저리고 혈액순환.
아, 손발저리고. 아, 우리 어르신들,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손발 저리고 또 혈액순환이 안 되고 할 때는 손발이 겨울에 추운 것도 그게 혈액순환이 안 돼서 추운 거죠?
그런 데는 당귀를 잡수셔야 돼요.
아, 당귀를. 예. 여기 이제 초라고 이렇게 약재도 있고. 이건 칡뿌리가 아니라 하수오인가요? 이야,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이게 하수오가. 자연산인가요?
재배도
아, 재배된 거. 자연산도 있고 재배된 것도 있고. 이 하수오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 흰머리를 검게 만드는 정말로 영생의 약입니다, 이게. 예. 야, 요거 하수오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도라지.